스타리아 2022년 8월식입니다. 2022년 8월식이고요. 키로수가 지금 41,900km. 주행 중에 뒤로 흰 연기가 났다고 해서 오셨습니다. 한번 뒤에 머플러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머플러 쪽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 조금 젖은 게 보이네요. 하얀 지금 경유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깨끗하게 닦았고요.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일을 찍어 볼 건데요. 찍었는데 여기까지 찼습니다. 여기까지 찼습니다. 여기까지 보이나요? 네, 여기까지 지금 보이죠? 네. 이렇게 보시면 보이죠? 여기까지 찬 게 많이 찼습니다. 그래서 뒤로 엔진오일 과다라고 한 게 아니고 이건 엔진오일이 늘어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일단 오일 교환을 한 번 더 해가지고 지켜보는 걸로 확인하겠습니다. 이렇게 만약에 늘어나면 DPF가 안 좋은 거죠. 네. 이쪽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이쪽에도 좀 overheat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한 번씩. 역시나 overheat를 했네요. 이야, 튀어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에어 플로우 센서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에어 플로우 센서도 클리너를 해줘야 됩니다. 이럴 때 해줘야 되는데, 차주님 물처럼 나옵니다. 이렇게 경유가 섞이면 엔진 오일이 이렇게 물처럼 나와요. 이건 경유가 섞인 겁니다. 엔진 오일이 늘어난 거예요. 그래서 딱 보면 표시가 납니다. 이렇게 물처럼 나오죠. 점도가 하나도 없습니다. 엔진 오일이 지금 한 교환하고 4월달에 교환하고 한 5,000km 타셨는데 보시면 이렇게 물처럼 나와요. 여기 엔진 오일이 늘어난 게 경유가 지금 들어간 겁니다. 이거. 딱 보면 표시가 납니다. 이렇게 엔진오일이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. 엔진오일 과다 넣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. 하게 지금 4,000km를 타셨네요. 예, 보시면 역시나 딱 표시가 납니다. 예, 휘발유가, 아니 휘발유라 했다. 이 경유가 이렇게 들어가면 플러싱 되는 것 같이 됩니다. 이렇게 닦아보면 그게 없죠. 예, 경유의 특유의, 아니, 저 디젤차의 엔진오일에 특유의 묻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장갑에 이렇게 닦아보시면, 이렇게 닦아보시면, 예, 닦아보시면, 예, 그냥 싹 스며듭니다. 이렇게 싹 스며들어요. 장갑을 이렇게 벗어보면 새 오일처럼 이렇게 됩니다. 새 엔진오일 넣었을 것입니다. 이거 지금 4000 정도, 거의 한 5000 정도 뛰셨거든요. 예, 5000 정도 뛰면 이렇게 안 됩니다. 아주 막 손이 새카매집니다. 오일 교환을 다시 했고요. 지금 이만큼 시동 걸어서 이만큼 딱 중간 이상 올려놨습니다. 정확하게 한 5000km, 3000km나 5000km 뛰고 한 번 더 지켜보겠습니다. 그때도 엔진오일이 늘어나면 DPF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.